제발 깼으면. 아, 통통이까지 갔습니다. 통통이 끝나면 이제 한 40%거든요. 오케이, 미니 통통이. 이 정도가 이제 한 50%고, 이거 끝나면 약 60%. 시작이에요, 시작, 시작, 시작. 아! 아, 진짜 아깝습니다. 아, 진짜 아깝네요. 87%에서 죽었는데. 딱 5트까지 한번 해볼게요. 원래 지금은 원래는 한 4번 한 걸로 보이지만 실제로 영상 올릴 때 말고 연습할 때 약 한 200번 정도 연습했습니다. 근데 이 정도란 거예요. 오, 겨우겨우 살았네요. 아, 엄마가 이번 진짜 마지막 트로하고 끝내겠습니다. 깔끔한 코인까지 먹어주는 센스.
죄송합니다. 이번 판도 좀 빡겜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가끔씩 얘기하면서 할 거니까 아예 목소리가 없는 건 아니에요. 좀 소리도 말하면 할게요. 하하하. 찐막, 찐막. 진짜 찐막으로 할게요.